저희는 오늘 김밥을 만들려고요. 먼저 재료를 보여드릴게요. 저희 가족은 식구가 많다 보니까 좀 넉넉하게 싸거든요. 김, 맛살, 이 숯불구이 맛으로 하면은 맛있다고 해가지고 요거를 <laughs> 사봤거든요. 그리고 단무지, 우엉, 이쪽에 보면은 계란, 오이, 당근, 깻잎, 참치, 치즈, 요건 참기름. 뒤에는 야채를 볶을 올리브유고요. 그리고 맛소금이 필요합니다. 아, 쌀도 필요하네요. 엄마가 지금 밥을 안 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 당근은 이렇게 채를 쳐주세요. 엄마, 오이는 어떻게 썰어?
아, 오이는 이거는 속은 안 넣고 겉만 이렇게 잘라서 겉만 이렇게 갖고 살짝 볶아갖고 하려고.
아, 안에 있는 거는 버리는 거야?
안에 있는 것은 속은 버리고 겉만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맛살은 반으로 이렇게 잘라주세요. 우엉과 단무지도 수분을 제거할게요. 소금은 계란 하나당 한 꼬집 정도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거 뭐냐 이거는?
우리 왕자님 아주 신나게 게임 중이네요.
네.
우리 애기. 이거 이름이 뭐야, 재아가?
마리오 카트.
마리오 카트? 재료가 준비됐습니다.
근데 엄마, 저 밥 뭐야?
꾹꾹.
이 밥은 밥에다가 소금이랑 참기름 넣어서 섞은 거야.
저 밥이 되게 맛있지? 재아가. 밥만 먹어도 엄청 맛있지?
맛있지?
우리 첫째 조카는 밥만 계속 먹고 있어요. 밥이 간이 되게 잘 됐나 봐요.
제가 그 반찬이랑 같이 먹어.
<laughs>
나는 둘째 조카야. 둘째로 태어났으니까.
둘째 조카예요.
아이고, 우리 가인이 왜 이렇게 똑똑한 거야?
우리 가윤이.
맞아. 둘째로 태어나서 이렇게. <clears throat> 응?
맞아요.
둘째 조카야, 그치?
가연공주님, 세상에서 누가 제일 좋아요?
네.
가연공주님은? 네? 네.
모두 다.
아니야. 한 사람만 딱 말해봐요. 딱 한 사람만. 누구요? 진짜? 고모라고 했어요.
<laughs>
뭐라고, 뭐라고, 뭐라고?
엄마도 사랑해, 엄마도 사랑해.
맞아. 엄마를 제일 사랑하지, 그치?
귀여운 놈.
당연히 엄마를 제일
아, 웃겨.
우리 가윤이는 고모랑
사랑하지.
<laughs>
있을 때는 고모고 엄마랑 있을 때는 엄마고 사회생활을 너무 일찍부터.
그러니까. 똑똑해.
응?
우리 애기 아주 똑똑해요.
맛있어요? 공주님 맛있어요? 맛있어요?
이것도 좀 써준다, 이거.
야, 고모랑 이렇게 할까?
응.
이렇게? <laughs> 귀여워.
맛있어?
맛있어?
응, 응.
맛있네.
밥 먹자.
아니, 일로 와봐. 김밥 먹어.
요즘에는 이 오뎅도 많이 넣는다고 하더라고.
나 오뎅 갖고 왔는데 벌써 내가 오빠 샀는데?
아, 그래?
어묵?
어, 어.
맞아, 진짜 있었는데, 오뎅.
여기다 넣으려고. 어묵이 들어가가지고.
그래?
그러니까
오뎅 많이 넣어.
넉넉히 넣어주세요.
당근도 요즘에 엄청 많이 넣어서 그 대박 나진 않더만.
이거하고 또 이거.
참치.
거기 엄마가 아까 놀래 나왔잖아. 그거 엄마 궁딩이로 밟지 말아야 돼.
엄마 당근 조금 더 넣어.
보고 해야 돼.
첫 번째 건 제가 먹겠습니다.
엄마는 김발이 없이 이렇게 싸시더라고요. 근데 한번 꾹꾹 눌러주세요.
초보자는 그렇게 됐어요.
네.
밥풀을
밥풀 아니면은 물을 그냥 묻혀가지고 끝에 그러면은 잘 붙더라고요. 햄도 주세요.
오이 두 개씩.
햄,
계란도 주세요.
계란.
네. 잘했어요.
당근 좀 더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고맙습니다. 당근 넣어야지.
조금 더.
넣을게요.
이게 밥, 이거 다지?
나 먹고 싶다.
먹고 싶어.
네.
이게 다야.
이거 자를까?
이걸 조금씩 그러면
잘라서 먹을까?
네, 네.
해야 되겠다.
잠깐만.
근데 엄마 지금도 많이 싸?
엄마를 이거 먹어볼게.
네. 예쁘게 썰어주세요.
안 먹어, 그냥. 나 그냥 안 먹어.
3,500원이요.
<laughs> 3,500원이라고 합니다. 근데 요즘 김밥 되게 비싼 거 알아?
너무 비싸.
4,500원, 5,000원, 여의도에서.
어? 그래? 그럼 5,500원이야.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나 진짜 그 정도에 먹었던 것 같아.
하나 꺼내볼까?
오, 맛있겠다.
여의도에서 싼 데는 3,500원, 호사 4,000원에 팔아.
오, 그치. 한 4,500원, 5,500원 했던 것 같아.
그건 되게 좀 좋은 김밥.
오빠 이거 좀 봐봐. 이거 김밥 너무 예쁘게 됐다.
와, 너무 예쁘다. 와,
예쁘지?
오, 잘 됐네.
오.
잘 됐지?
저거 하나만 줘보세요.
아, 이거?
어.
맛있다.
여러분, 김밥입니다. 여기다가 저희는 이렇게 치즈를 얹어가지고 이렇게 먹어요. 먹어볼까요?
왜 웃어?
맛있다. 맛있어? 너무 맛있다. 최고. <laughs> 귀요미. 맛있다.
치즈가 사르르 녹는 것 같아.
치즈가 진짜 녹는다, 입안에서.
다 됐네 뭐.
와, 많이 쌌다.
그거 밥 내일 먹으면 되지 뭐.
고모도 하나 주세요.
고모도 하나.
고맙습니다.
아니, 나 치즈.
치즈 먹어.
맛있다.
<laughs> 그치, 왜 와? 아, 웃겨.
<laughs> 귀여워.
너 나중에 뭐 하려고 그러니?
너무 맛있어요.
우리 멋진 아들.
이렇게 여러분 치즈를 이렇게 잘라가지고 하나씩 얹어서 먹는 거예요. 맛있어요?
응, 응.
치즈 언니가 아주 잘 먹네, 애들.
응. 이렇게 껍질째로 칼질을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씩 떼는 거예요. 떼가지고 이렇게 얹어서 이렇게 우리 조카, 첫째 조카, 마요네즈. 우리 첫째 조카는 여기다가 저희가 맛있게 먹는 방법은 기본 이 김밥에 치즈를 얹고 마요네즈를 이렇게
아니,
너무 조금, 너무, 너무.
살짝 요 정도. 아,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돼요. 첫째 조카 이쪽으로 와주세요.
나는.
마요네즈를 이렇게 얹어서 이렇게 먹는 거예요.
와, 살찌는 소리가 들려요.
뭐.
너무 맛있다.
가인아, 오랜만에 김밥 싸니까 맛있지?
응, 응.
응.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그치?
너 탄산수야?
<laughs> 이거 너무 많이 싼 거 아니냐?
그러니까 누가 다 먹어?
그러면 이거 내일까지 다 먹어야 하는데 어떡하냐?
내일 뭐 아빠도 뭐 드시고 아빠 오늘 안 드시는 거지.
여러분, 치즈를 얹어서 먹을게요.
응.
아, 아빠 드셨으면 세네 줄 다 갖고 드셨지 뭐.
그렇지, 이따 오시면.
볶아.
응, 나 탄산음료 탄산도 먹었어.
탄산수 별로야? 별로? 우리 조카님들, 네, 이건 뭔가요?
안녕하세요. 불독이랑 스포츠카.
어떤 게 불독이야? 얘가 불독이야?
이게 눈, 입, 얘 꼬리, 바퀴.
우리 지하게 만든 거야?
니.
오, 한번 작동해 보세요. 오! 오, 이거 뭐야? 야, 이런 거 없었잖아.
안녕하세요. 오빠랑 나의 장난감 놀이.
시작!
Zacchaeus was a taxman.
Zacchaeus was a taxman.
If I cheat anyone,
If I cheat anyone,
I will pay them back 4 times.
I will pay them back 4 times.
Today, you are saved.
Today, you are saved.
아니, 잽스가 성경으로 하는 거라서 그건 진짜 참 좋은 것 같아.
내가 처음에 그 컨퍼런스 갔을 때 딱 그 말씀이 되게 인상 깊었던 게 그 정철 선생님께서 이거 하시는 건데 이제 성경에 있는 내용들을 가지고 아이들이 쉽게 암송할 수 있도록 이렇게 컨텐츠를 만드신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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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그걸 아이들이 암송하면서 어쨌든 말씀을 기초로 해가지고 만들기 때문에 그때 정철 선생님 말씀하시면서 말씀이 빛인데 그 빛이 아이들한테 마음 가운데 심어지면 이제 어둠이 물러나는 그런 원리들을 말씀을 해주시면서 아이들한테 빛을 먹이는 것, 말씀을 먹이는 것처럼 되게 괜찮지.
음. 어, 그렇구나. 음, 어, 어, 좋다.
그래서 정말 아이들한테 영어 가르쳐주면서 말씀도 함께 가르쳐주고
어, 음, 그치. 말씀이 살아, 운동력 있으니까.
되게 일석삼조 사조 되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
어, 어, 지하경 뭐뭐 하지?
그래서
밀크티.
밀크티 하는 거랑 그 재능 피자 한 과목만 하고 그리고 나랑 그냥 수학 공부 그거는 나랑 둘이 문제집 푸는 거고 방과후 방과후 로봇공학 <laughs> 그것도 공부는 아니지.
재능, 음, 너랑 하는 거, 그리고 방과후랑, 그리고 잽스.
잽스 나랑 하는 거.
잽스 하는 거. 지금 수영.
그리고 이번 달부터 수영을 다니는데 아 나는 본인은 <laughs> 그래 맨날 집에서 놀다가
수영을 끊었지. 음. 근데 얘는 지금 이것도 빡세대. 나한테 계속 주도, 자기 너무 빡세다고. 사실은 지학이는 하는 측에도 못 끼는데, 이거는 우리 지학이는 사실 지금 학원 가는 게 없잖아.
그럼 그치.
근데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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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교육이라고 할 만한 다른 사람들이 교육이라고 부를 만한 뭐 국영수, 뭐 논술 이런 거 일도 안 보내고 있으니까 걱정이 되긴 되면서도
근데 이것도 생각보다 많이 들어갈 것 같은데? 그치?
이것도 짜잘하게 내가 뭐 진짜 한 몇 과목 듣는 것도 아니고.
그냥 내가 그냥 대략만 따져봐도 이것도 한 100만 원 이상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
그 지약이가 지금까지 할머니랑 고모 그 품에서 너무 편하게 큰 건 사실이지.
응.
그치.
근데 지금 이게 나는 다 보내는 게 맞는가 싶은 게 아직 2학년이고 그 돈이 솔직히 제가 다 그걸 받아들일 수 있으면은 보내도 상관은 없어.
그치. 그치.
그리고 제가 정말 공부에 재능이 있고 그런 거를 안 다음에 얘는 공부를 좀 해야겠다.
음,
음,
비전이 공부야.
비전이 공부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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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것도 부모님이 알잖아. 솔직히 그거를 아는데 인정하고 싶지는 않은 거야.
응, 응. 어, 그렇지, <laughs> 맞아.
알아. 키워보면 알아. 얘가 어, 알아.
아, 정확합니다.
근데 인정하고 싶지 않은 거야.
어, 맞아.
왜 인정하지 않으냐면 이 사회가 그래.
정답이야. 어.
어? 공부 열심히 해서 대학 좋은 대학교 가서, 어, 옛날 얘기인데 어쨌든 지금도 그 사회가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잖아.
어, 웃겨. 그 옛날 얘기야, 근데 요즘에는.
아, 너무 웃겨. 인정하고 싶지 않은 게 정답이야.
어. 그러니까 나는 그 반대인 게 그거는 사교육은 제가 정말 공부에 관심을 있고 뜻이 있었을 때 보내도 된다.
뜻이 있고. 음,
어?
음.
그 전에는 주식을 그냥 꾸준히 넣어줬으면 좋겠어. 그 사교육할 돈으로. 왜냐면
지금까지도 넣고 있지 않아?
응, 우리
넣는,
애들 그 학원비로?
넣고 있지.
넣는데 내가 그 단타도 많이 해보고 왔다 갔다도 해보고 해봤지만 결론은 꾸준히 넣는 게 수익률이 훨씬 더 좋아.
음. 그거 많이 올라갔다 하더라고.
음, 그래.
어, 진짜 뭐 아무리 날고기고 해도 어? 물론 실력 좋은 사람들은 훨씬 좋겠지. 근데 나는 회사 생활 하면서 이런 걸 또 봐고 해야 되니까 정말 꾸준히 는 게 진짜 흔들림 없이 제일 좋은 것 같더라고, 수익률이.
음. 그래, 그걸 모아진 돈이 얘네들이 진짜 나중에 자기 꿈과 비전을 찾았을 때 이걸 가지고 자기 꿈을 위해서 투자를 하든 자기의 뭐 어떤 경험을 해보고 싶은 게 있으면 그 경험을 할 수 있는 돈으로, 종잣돈으로 사용하든
음. 음.
음.
그렇게 우리는 해주고 싶거든.
음.
너무 괜찮은 것 같아. 애가 20살이 됐을 땐 그렇게 부모가 투자해준 돈으로, 어, 그때 쓸 수 있으면 너무 좋지.
음, 음,
근데 좀 그런 거는 필요할 것 같아. 애들이 공부를 늦게 튀는 경우도 있어.
음,
근데 사교육을 안 시켜도 공부에 바로 튀일 수 있게끔 기본은 잡아주는 건 중요한 것
그렇지.
아, 그럼.
같아.
베이스는 중요해.
음.
어, 베이스는 깔아줘야지.
근데 우리는 사실 난 베이스는 충분히 깔아준다고 생각하는데.
근데 요즘 세상에 비하면 진짜 안 가르치기는 해.
그런가? 맞아. 그렇긴 해.
거야.
그러니까 장기 투자가 답인 것 같아.
맞아.
어, 내가 봐도, 음, 음,
그리고 오빠도 계좌가 몇 개 있는데, 이제 아이들한테 넣어주는, 꾸준히 넣어주는 그 계좌가 확실히 안정적으로 쭉 올라.
음. 그러니까 되게 몇 프로 엄청 많이 올랐다고 하더라고, 그 계좌는.
음,
60 몇 프로까지 올라서 했었었지.
야, 60%면 장난 아닌 거야. 그러니까 이 낙폭이 있어도 매달 넣으니까
맞아.
음,
그게 가능한 것 같아. 그래서 장기 투자는 진짜 중요한 것 같아.
음.
나도 맨날 그 단타질만 했는데 그걸로는 피눈물을 흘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한 번, 어, 그래. 왜 우리도 나도 단타하는 계좌는 지금 다 눈 피눈물이야.
<laughs> 웃겨. 단타는 여러분 피눈물을 흘릴 수 있습니다. 맞아. 장기 투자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음, 그게 제일 마음 편하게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아.
음. 근데 중요한 거는 좋은 회사를 고를 수 있는 눈이 그 또한도 진짜 공부는 해야 돼.
그치. 맞아.
좋은 회사를 골라서 투자를 분산 투자를 해야 되는데
그럼 그렇지. 좋은 회사를 고르는 방법 같은 거는 유튜브에도 쳐보도 많고, 뭐 졸리 대표님뿐만 아니라 다른 좋으신 분들이 이렇게 어떻게 회사에 대해서 공부하는 건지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더라고.
내 생각보다 그게 아무리 얘기해줘도 그거 어렵다.
쉽지 않아.
그렇지.
그리고 진짜 우리가 소위 말하는 좋은 회사라고 생각했는데도 구조조정이 되고,
음,
그래서 장기 투자 필요한 거야. 그래서 내가 종목 선정을 잘못했어도 꾸준히 넣으면 계속 떨어지는 상폐가 되는 주식이 아닌 이상 계속 떨어지는 주식은 없기 때문에
너무 어려운 것 같아. 음,
음,
꾸준히 넣으면은 언젠가 올라갈 때는 그게 빛을 본다니까?
맞아.
음, 음,
계속 넣기 때문에. 그럼 떨어진 만큼 내 단가도 계속 떨어지는 거야.
맞아.
근데 예를 들어서 봐봐. 10만 원짜리 주식을 내가 1억 원을 여기를 올인을 했어.
올인하면 안 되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올인을 했어. 근데 이게 계속 떨어져.
음, 음.
9만 원이 되고 8만 원이 되고 7만 원이 돼. 어? 5만 원이 돼. 근데 이 5만 원짜리가 됐는데 10만 원까지 올라면 내 본전이 올라면 얼마 걸릴지 몰라.
그치.
응?
근데 매달 넣으면은 단가는 계속 내려가겠네.
오, 매달 넣으면 내 단가도 같이 내려가는 거야.
음.
그렇기 때문에 올라가면은 언젠가 한번 올라가면은 그래서 탈출할 수 있는 거야.
음,
안 좋은 종목, 상폐가 되지 않는 종목만 고르면은 그래서 꾸준히 넣으면 탈출할 수 있는 가망이 커. 그래서 꾸준히 넣는 게 중요한 거야.
음. 맞아. 그래서 장기
음,
그래, 주린이들이나
투자가 중요한 것 같아.
음,
개미한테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
맞아.
음. 그래서 그러니까 이거를 모르는 거지. 그러니까 사람이 욕심 때문에 이성을 잃기 때문에 이런 걸 모르는 거야. 지금 우리나라 우량주 중에서도 7년간 8년간 빠진 주식들 되게 많아.
그러니까 이게 어려워.
음,
어, 되게 많아. 그러니까 정말 어떤 이 종교가 수천 년 전에 쓰여진 이 글에서 이런 지금까지도 현 시대까지도 적용할 수 있는 글이 어딨어.
맞아, 없어.
그래서 성경 바이블이라는 거야. 내가 정말
그게 살아 움직이는 게 맞는 것 같아.
음.
그 말씀이.
이거를
가장 먼저 읽으라고 했던 그 성경의 잠언.
그게 잠언이지. 맞아. 어,
어린 아이들에게, 공부하는 학생들에게
맞아.
음,
응, 응.
꼭 읽혀야 되는 거, 잠언.
음. 왜냐면 잠언대로 살면 인생을 성공할 수 있기 때문이야. 정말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여기서 다 보여주고 있어. 성경에서.
잠언은 진짜 믿지 않는 분들도 한 번쯤은 진짜
음,
맞아.
잠언은, 음,
읽어보시면 완전 추천.
음.
나도 그렇게 생각해.
진짜.
정말.
아, 나는 사실 성경책을 너무 어렵잖아, 성경이.
음,
그래서 우리 올케가 추천해준 그 유진 피터슨 건가?
음, 음.
메시지라는 성경이 되게 읽기가 편하고 진짜 내용이 쑥쑥쑥쑥 들어오더라고.
메시지 성경. 음. 그렇지.
그래서
성경이 쓰여진 지가 워낙
이겁니다.
아, 이거 보여줘?
<laughs>
이겁니다. <laughs>
이겁니다.
제 책이에요.
<laughs>
광고 아님.
광고 아니에요.
이 메시지라는 성경인데 유진 피터슨, 복 있는 사람 역이네.
음.
이 책인데요. 굉장히 한글 성경이 되게 쑥쑥 읽히는 건 있는 것 같아.
이게 성경이, 그러니까 지금 그러니까 잠언을 읽어보라고 해서 잠언만 읽다가 시험에 들 수도 있는 게 <laughs> 그냥 이 유진 피터슨 책으로 읽으면은 사람마다 다 다르겠지만 저는 성경을 이게 몇 번 다짐을 했었어.
응, 응, 응.
솔직히 말하면 옛날에도 꼭 읽어봐야지 읽어봐야지 하다가 창세기에서 끝나버리더라고.
맞아. 음. 근데 나도 초반에
그렇지.
<laughs> 어,
그랬어. 그냥
그럼
창세기에서
성경을 읽으면 무슨 말이야 막 진짜 나도 그랬어.
알아들을 수가 없지.
그 사람이 시험에 들어.
내가 그랬잖아. 얘 이게 시험에 든다고 이거 못 읽겠다고 그랬잖아.
어, <laughs> 어,
근데 그때 이제 올케가 이 책을
맞아. 음.
음,
추천해줬는데 진짜 쑥쑥쑥쑥 읽히더라고.
이게 정말 지금 현대인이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로 해석을 해놨기 때문에
맞아.
맞아, 맞아.
음.
정말 쑥쑥 익힐 거야. 그래서 이 꼭 읽어보시고 싶으신 분은 이 책을 추천합니다.
아니 정말로 특히나 초신자나 이런 분들한테는 나는 한글 성경이 진짜 꼭 필요하다고 생각해.
음,
제대로 된 한글 성경을 읽으면
음. 이 잠언 얘기를 해준단 말이야.
회사에서도 얘기를 해?
그러니까 한마디씩 이런 얘기들을 해줘.
음, 음,
그러면은 직원들이 깜짝 놀라. 아니, 잠언에 그런 내용이 있어요?
모를 수 있지.
그러니까 사람들은 다 성경이라고 하면은 하나님과의 관계, 이런 예수님과의 관계, 예수님 행하신 일, 이런 것만 생각을 하는데 아니야. 성경은 그냥 인생의 삶에 대한 지침서야. 진짜 성경대로 하면은 인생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이렇게 살기가 되게 힘들어.
살기가 힘들지.
어.